자, 드디어 히어로가 돌아옵니다. 임영웅 3년 만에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 제가 정말 수년 동안 임영웅 가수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이 정규 앨범이 언제쯤 발매될까 참 많이 제가 예측을 해드렸는데 드디어 3년 만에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을 아시다시피 어제 있었던 임영웅 가수의 생일 라이브 방송에서 다 공개가 됐습니다. 자, 소식 전달드릴 게 너무 많은데 정말 짧게 딱 30초만 제 이야기 좀 말씀드리자면, 최근에 제가 임영웅님에 대해서 님자를 안 붙이고 가수라고 <laughs> 한다고 해서 마음이 뭐 변질이 됐다, 임영웅님에 대한 소식을 안 전하니까 나 구독 취소해야겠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구독 취소하는 분들을 제가 말릴 순 없습니다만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자, 전체적인 제가 소식을 전달해 드리다 보니 특정 가수에 대해서 님자를 붙이거나 뭐 가수가 아니라 연예인이건 배우건 뭐 특정 인물이건 이야기를 할 때 아무래도 좀 영웅시대 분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유입이 되다 보니 임영웅님에 대한 소식만을 전달하던 당시에 10만 명 초창기 때보다 지금 30만 명을 훌쩍 구독자를 넘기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보다 보니 혹시 불편해 하실 분들, 그리고 너무 편협해서 이야기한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 때문에 님자가 아니라 통칭적으로 모든 가수들 이름 뒤에 누구누구 가수라고 호칭을 하는 것 뿐이니까 제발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그런 걸 꼬투리를 물어서 이 같은 유튜버끼리 또 막 비방하는 그런 인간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 눈귀 닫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자, 임영웅 가수에 대한 이야기 제가 쭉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정규 앨범이 발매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드디어 효도를 할 기회가 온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마 2집 정규 앨범이 발매되는 시기에 분명히 분명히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함께 할 수밖에 없다. 제가 이건 뭐 1년 전부터도 계속 말씀드려왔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올 하반기에 정규 앨범 발매 그리고 콘서트 모든 것이 이야기가 됐는데, 아시다시피 조만간 정규 앨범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미 80% 정도 음악 작업이 완성이 됐다고 한다면 아무리 늦어도 가을 때쯤에는 임영웅 가수의 2집 정규 앨범을 우리가 충분히 들어볼 수 있다. 제가 왜 가을쯤으로 예상을 하고 있느냐, 임영웅 가수의 이 정규 앨범 발매와 콘서트와 나아가서는 예능 방송까지 그 시기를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 제가 볼 때는 가을 때쯤이 가장 빠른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임영웅 가수에 대한 본인의 이야기가 이렇게 전달이 됐죠. 녹음을 거의 마쳤다. 뮤직비디오와 사진 촬영이 남아있다. 이번 앨범에는 하고 싶은 이야기와 다양한 시도가 참 많다. 가사나 멜로디를 생각하는 게 있어서 작곡가분을 찾아가기도 한다. 저의 생각이나 감성이 많이 들어간 곡들을 준비하고 있다. 무려 정규 앨범답게 이때까지 한두 곡이 나왔던 미니 앨범과는 다르게 10곡 이상이 수록될 것이다. 제가 이 부분도 예상을 이미 1, 2년 전부터 해드렸죠. 분명히 10곡 이상 발매가 될 수밖에 없다. 실제로 아마 임영웅 가수의 자작곡들 또는 함께 앨범 작업에 참여를 한 노래들이 대다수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하반기에 공연이 시작될 거다. 다들 어느 정도 예상하지 않았나. 공연 준비도 다 되어 있다. 얼마나 공연하게 될지는 비밀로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제가 한 1시간 정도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다음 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어찌됐건 콘서트가 정규 앨범 발매와 거의 한두 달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반기에 공연이라고 하니 이게 겨울 시즌보다는 가을에서 초겨울 사이, 그러니까 추석이 시작되거나 끝날 때쯤부터 한 10월, 11월 직전까지 그 사이에 콘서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기존에 했었던 콘서트 기간을 보면 거의 한 3, 4개월 이상은 기본적으로 하기 때문에 아마 내년 설날 때까지 쭉 공연이 이어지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공연 준비도 다 돼 있는 만큼 당연히 그 전에, 그러니까 추석 전에 2집 정규 앨범이 발매될 가능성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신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임영웅 가수가 이때까지 정말 많은 이 공연장에 대한 이야기가 끝도 없이 쏟아져 왔습니다. 임영웅 가수의 공연이 서울 월드컵 상암 경기장에서 열렸었던 이 콘서트 규모가 가장 큰 규모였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는 임영웅 가수의 콘서트 대관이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대관해도 모자르다라는 겁니다. 무려 5만 명이 넘는 관객을 모았음에도 콘서트를 못 봤다라고 하시는 영웅시대 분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임영웅 가수의 콘서트장이 뭐 잠실 주경기장을 리모델링해서 하지 않을까부터 다양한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이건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중요한 건 시기적인 면이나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임영웅 가수를 위한 전용 대형 공연장이 지어지기를 바란 분들이 참 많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생각보다 정규 앨범 발매와 콘서트 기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러니 여기에 대한 많은 변수들이 작용하겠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바로 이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임영웅 가수가 1집 정규 앨범이 발매될 때쯤에 콘서트도 바로 진행이 됐고 몇 군데의 예능 방송에 등장을 했었다. 그 이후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부터 또 다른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기 전에도 예능 방송에 등장을 했었다. 그러니 2집 정규 앨범은 당연히 예능 방송과 함께 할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어떻습니까? 이미 SBS에서 하반기 편성 목표로 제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공식 입장 기사가 오전 일찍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이 언론사에 SBS 관계자가 직접 증언을 했죠. 하반기 편성 목표로 제작을 준비 중이다. 제목도 이미 나왔습니다. 뭐 가제이긴 하지만 섬마을 히어로. 프로그램의 제목과 컨셉은 아직 최종 확정 전이다. 하반기 방송을 목표로 본격 제작 담금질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총 뭐 2편이다, 총 4편이다, 뭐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미 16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정규 앨범 콘서트 진행 계획 다 밝혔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할 거다. 하나만 등장하진 않을 것 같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곳들에 다양하게 나가서 즐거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겠다. 이 얘기는 뭡니까? 지금 섬마을 히어로 전용 예능 방송이 2편에서 4편 정도 방영이 될 것이고 그 이외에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임영웅 가수가 등장을 거의 뭐 확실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이때까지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겠죠. 근데 이 사이에 이미 뭐 미우새에도 나왔고 임영웅 가수가 정말 많은 프로그램에 나왔는데, 자, 이 섬마을 히어로 조금 말씀을 드려보자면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될까요? 제가 볼 땐 거의 한 90%, 제 예상입니다. 90% 정도의 확률로 이 예능 방송과 상당히 유사하지 않을까. 자, 팩트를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이 삼시세끼가 새로운 시즌을 작년에 방영할 때 임영웅 가수의 출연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기억나시죠? 이때 시청률 파워 굉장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였습니까? 임영웅 효과가 엄청났다. 삼시세끼 최고 시청률 14.7%를 기록했다. 그러니 이 TVN 방송 특성상 삼시세끼이긴 하지만 종편방송사에서 이 정도의 시청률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미 이때의 파워를 SBS가 눈여겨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찌됐건 TVN보단 SBS 공중파 방송사 시청률이 더 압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걸 보고 SBS에선 이미 예상을 하는 거죠. 아, 임영웅 가수가 2집 정규 앨범 발매할 때 무조건 전용 예능 방송 해야겠다. 그것이 섬마을 히어로라는 겁니다. 근데 왜 섬마을 히어로겠습니까? 삼시세끼가 특징이 있어요. 여러 시골도 방문하지만 가장 핫했던 시즌을 보면 바로 한 섬에 들어가서 차승원 씨와 유해진 씨가 요리를 하며 자급자족하는 모습이 정말 많은 시청자들에게 이슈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 임영웅 가수가 등장하는 섬마을 히어로도 삼시세끼의 형태를 띌 가능성이 너무 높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 때 임영웅 가수가 그렇게 엄청난 대스타임에도 정말 굉장히 소탈한 모습으로 삼시세끼 방송에 너무 적응을 잘했잖아요. 그러니 임영웅 가수에게도 너무 잘 맞는 프로그램이 될 수밖에 없고, 아시다시피 포천에서 겨울에 이 빙판이 얼면 거기 위에서 썰매 타고 스케이트 타며 자랐던 거의 뭐 자연인에 가까운 삶을 살았던 임영웅 가수 아닙니까? 그러니 섬마을 히어로가 삼시세끼의 섬마을 편과 유사할 가능성이 높고 거기에서 스스로 요리도 하며 자급자족하고 4개 편이기 때문에 제 추측입니다만 특별 게스트도 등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때까지 임영웅 가수가 이 유튜브 방송 자체 컨텐츠를 해오면서 굉장히 많은 내공이 쌓였어요. 그게 뭐 하루 이틀이 아니라 벌써 몇 년 됐지 않습니까? 그 예능 스타일과 삼시세끼에 등장했었던 이 당시 때 경험을 살려서 임영웅 가수만을 위한 삼시세끼 버전이 저는 섬마을 히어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청률도 이미 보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사실 임영웅 가수를 위한 정말 단독 음악 예능쇼 또는 단독 예능 방송 프로그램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제가 이미 뭐 1, 2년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섬마을 히어로라는 과제를 통해 이런 형태의 방송이 아마 2집 정규 앨범 발매와 함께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기쯤에 임영웅 가수가 바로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다발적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니 몇 년 동안 임영웅 가수를 묵묵히 응원해 오시던 영웅시대 분들이 다시 한번 이 용광로가 들끓는 것처럼 이 엄청난 팬 활동과 팬심이 한 번 더 극대화되는 순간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게 된 겁니다. 이때까지는 은은하게 계속하여 꺼지지 않는 팬심의 불이 지펴져 왔다면 이제는 엄청나게 활활 타오르는 용광로와 같은 이 영웅시대 분들의 팬심이 이제 치솟게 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이 현재의 가수들 사이에서 슈퍼스타가 누구인지를 재정립하게 되는 순간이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다양한 트롯 가수들의 소식을 전하면서 임영웅 가수에 대한 소식이 뜸했던 건 사실입니다만, 저는 심지어 그 방송에서조차 저의 원픽은 임영웅 가수다라고 그 팬분들에게도 계속하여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제 입장을 확고하게 해왔던 거죠. 자, 그런데 이 영웅시대 분들은 오죽하시겠습니까? 이 몇 년 동안 임영웅 가수를 응원해 오셨던 수많은 분들은 예능 방송도 나와, 2집 정규 앨범도 발매해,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나와, 올 하반기부터 내년 연초까지 딱 설날까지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추석 전부터 설날 때까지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 다시 또 3년 만에 찾아오게 되지 않았나. 그리고 과연 임영웅 가수가 어떤 콘서트를 진행하게 될지에 대한 설명도 제가 기똥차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란 말이에요. 자, 이 기사를 보면 42,000명 이상이 운집한다. 임영웅의 기록을 깰 수 있을까? 서울 2025 시즌 최다 관중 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다. 자, 이 내용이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자, 이것만 봐도 어떤 게 예상이 되십니까? 지금 임영웅 가수가 세운 이 기록이라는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다라는 겁니다. 이 기사 내용을 잘 살펴보면 뭐라고 되어져 있느냐? 지금 K리그 최다 관중 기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자, 이 최다 관중 기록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임영웅 가수의 42,000명 이상이 운집되어야 기록을 깰 수 있다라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겁니다. 이번 연휴 기간에 축구 팬들의 경기장 발걸음이 폭등할 것인데 이미 티켓 예매만 42,000명을 돌파한 상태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트로트 가수라고 평가되고 있던 임영웅 가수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찾으며 10,000원 관중을 불러 모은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가수의 기록을 깨려면 이 전국에 있는 축구 팬들이 연휴 기간에 전부 다 운집해야 가능한 기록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대단한 기록 아닙니까? 그야말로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 자, 상암 월드컵 경기장 때의 아티스트 임영웅 가수의 콘서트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저도 어머니를 직접 보내드리기도 했었던 바로 그 콘서트인데, 이때의 기록과 영광을 깰 수 있는 건 누굽니까? 바로 임영웅 가수뿐이다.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임영웅 가수가 이렇게 브랜드 평판에서도 압도적인 순위를 자랑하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꽉 채운 인물인데 이 영웅시대 팬카페 회원 숫자만 20만 명을 넘는데 이 숫자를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이 현재 대한민국에는 부재라는 겁니다. 자, 이 기사를 보면 전 세계를 휩쓰는 K-팝 종주국에 정작 공연장이 없다. K-팝의 인기와 함께 세계 음악의 중심에 섰지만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세계 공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만 해외 유명 가수들이 건너뛰는 일이 실제로 심심치 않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실 공연장, 이 대형 공연장, 그러니까 세계적인 팝스타들은 5만석 이상의 대형 공연장이 필요한데 우리나라에서 이 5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은 유일하게 잠실 주경기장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잠실 주경기장이 2년 전부터 리모델링에 들어간 상태이죠. 약 4만 5천석 규모의 상암 월드컵 경기장은 임영웅 가수가 정말 환상적인 이 처리로 인해서 아무런 손상 없이 콘서트를 진행했지만 이 잔디 보호 문제 때문에 대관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최근 공연 유치에 적극적인 고양 주 경기장 역시 교통시설과 배후시설이 열악합니다. 다른 나라의 경우는요, 도쿄에만 3만석 이상의 공연장이 5곳, 그리고 그중 2곳은 6만 명 이상이 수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옆 나라인 일본과 비교를 해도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고, 더 중요한 건 이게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데 나라 경제까지 좌지우지한다는 얘기예요. 이 공연장 확충에 다른 나라가 공을 들이는 건 경제적 효과가 크기 때문인데 2년간 전 세계에서 콘서트를 열어 무려 3조 원 가까이 수익을 올린 테일러 스위프트. 이 가수가 열리는 도시마다 지역 경제가 부흥하여 테일러노믹스라는 용어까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요한 공연장이 있어야 임영웅 가수를 응원하는 전국에 계신 영웅시대, 전 세계에 있는 해외 영웅시대 분들도 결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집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건 뭐죠? 현재의 상황은 그렇지 못하라는 겁니다. 날씨 탓, 정부의 눈치, 국위선양하는 K-팝 공연장은 어떠냐, 이면의 엇박자다.
최근 지드래곤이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월드투어 콘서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느냐, 이걸로 말미암아 임영웅 가수가 잠실 주경기장에서 첫 번째로 공연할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드래곤 역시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데 문제는 공연장 자체가 열악했다라는 겁니다. 지하철역 인근이 수많은 인파로 혼잡했고 그러다 보니 아쉬운 공연 대응이 있었고 날씨까지 최악이었다. 자, 이런 상황이 반복되지 않으려면 전문 대형 공연장이 필요한데 사실상 전무하다라는 겁니다. 그나마 잠실 주경기장마저도 공사 중에 있는 상태라는 거죠. 과거 2016년도 경기도 고양시에서 CJ 라이버시티가 기대감을 모았지만 4년 넘게 행정적 절차에 시달리다 보니 사업 중단이라는 결말이 나왔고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2월부터 통과된 K컬처밸리 조성 사업이 2029년, 그러니까 그때쯤 돼야 이 CJ에서 지은 초대형 아레나 공연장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최대 10만 명의 수용이 가능하여 매번 최대 규모의 내한 공연을 개최했던 잠실 주경기장이 바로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 가수의 2집 앨범 또는 3집 앨범 단독 콘서트 최대 경기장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난 11월 30일 착공한 서울 도봉구 창동 서울 아레나 역시 임영웅 가수의 팬덤 규모를 다 수용하기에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공연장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공연장이 왜 없느냐라는 이유에 대해서 관계자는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국내에서의 5만 명 이상의 대형 공연이 쉽지 않은 이유가 공연장이 부족하다. 날씨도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번 지드래곤 사태 역시 너무나 추워서 문제가 많았다라고 합니다. 물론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공연이 가능하여 숨통이 트였지만 사실 잠실 주경기장이 빨리 리모델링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자, 실제로 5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잠실 주경기장 리모델링 여파로 인해 K-팝 공연장이 갈 곳을 잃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최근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콜드플레이라는 해외 가수들까지 와서 대규모로 콘서트를 했지만 결국 잠실 주경기장이 공연의 메카였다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중요한 건 이 잠실 주경기장 리모델링이 곧 종료가 됩니다. 예정일은 2026년 12월, 본격적인 콘서트 개최가 2027년 상반기부터 시작이 돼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6만 명 이상을 품을 수 있지만 잔디 보호 문제로 대관도 어렵고 임영웅 가수도 더 많은 잔디까지 꽉 채우면 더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었지만 하지 않았죠. 자, 결국에는 이 잠실 주경기장이 리모델링이 끝나는 순간 임영웅 가수 정도 되는 파급력을 가진 국내 가수, 해외 가수가 아니라면 사실 대관도 어려울 겁니다. 그 자리를 꽉 채워야 하기 때문이죠. 자, 하지만 임영웅 가수의 이 절대적인 영웅시대 팬덤 분들의 규모라면 이 잠실 주경기장 리모델링이 다 끝나는 2027년 상반기에 이거 공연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겠습니까? 무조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빗발치고 있고 기대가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하지만 임영웅 가수의 2집 정규 앨범은 2027년 이전에 나올 확률이 거의 90% 이상입니다. 그러면 그때쯤 가서 3집 앨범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도 있겠죠. 어찌됐건 이 정도 규모의 공연을 할 수 있는 가수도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잠실 주경기장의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는 순간 아티스트 임영웅 가수의 이 전국에 있는 영웅시대 분들이 전원 집결하는 전무후무한 초대형 규모의 10만 명 이상의 공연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파워가 여전하다라는 기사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I'm Hero The Stadium 10주 연속 넷플릭스 대한민국 탑10 순위를 차지했다. 뭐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임영웅 가수의 I'm Hero The Stadium, 이게 넷플릭스 1위를 차지한 적도 있단 말이에요. 저도 참 넷플릭스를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기록들이 아닐 수 없는데, 자, 임영웅 가수의 이 콘서트 가서 보신 분들이 승리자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마당에 알다시피 지난 1월 31일 오전 12시 넷플릭스를 통해 한국부터 미국, 일본, 대만, 홍콩, 마카오 동시 공개가 되고 나서 압도적인 인기를 증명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임영웅 가수가 가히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라고 할 만하다라는 이야기가 괜히 흘러나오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대박이죠? 임영웅 가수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곡 공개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하루 만에 100만 뷰 돌파, 차트 유튜브 싹쓸이, 드라마보다도 먼저 울컥하게 만드는 임영웅 가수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노래의 흥행 청신호가 드리워졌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 노래 나오자마자 심란할 때마다 참 많이 들었는데 역시 임영웅 가수의 목소리가 우리의 마음을 달래준다라는 건 무엇보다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최근 임영웅 가수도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법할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대한민국 자체가 굉장히 시끄러웠고 여전히 시끄러운 상태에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역시 가수는 노래로 증명을 한다고 할까요? 이 노래 한 곡으로 임영웅 가수의 진심과 힘들었던 마음들이 눈 녹듯 사라지고 있다. 실제로 기사에서도 임영웅이 부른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처럼 서서히 그러나 뜨겁게 대중들의 마음을 파고들고 있다. 유튜브 조회수가 하루 만에 100만 뷰를 돌파했다. 감성 발라드에 강한 임영웅 특유의 섬세한 보컬이 드라마의 서정성과 맞물려 리스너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듣는 사람들이 반응이 뜨거웠다라는 겁니다. 임영웅님이 직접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번 곡에 대해 드라마의 여운과 감동을 음악으로 더 깊이 전달하고 싶었다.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아련한 감정 표현이 드라마에 앞서 먼저 공개된 뮤직 클립부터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했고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뭐 이뿐입니까? 14일날 각종 음원 사이트에 공개된 이 곡은 공개되자마자 멜론 핫백 차트 1위, 일간 차트 78위에 진입하는 등 많은 플랫폼에서도 빠르게 상승 곡선을 그렸고요. 지니뮤직, 벅스뮤직에서도 상위권에 안착하며 임영웅 파워가 무엇인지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알다시피 이 곡이 주제곡으로 쓰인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는요, 80세로 천국에 도착한 이해숙, 김혜자님이죠. 젊은 시절에 남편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시간과 삶을 뛰어넘는 로맨스를 그린 작품 아니겠습니까? 오는 19일 첫 방송 예정인데 벌써부터 이거 시청률 따놓은 당상이다. JTBC가 또 드라마 잘 만들지 않습니까? 이거 드라마 나오자마자 임영웅 가수의 어떤 사례가 있었습니까? 기억나시죠? 임영웅 가수의 사랑은 뭐죠? 늘 도망가. 드라마 대박 났지 않습니까? 대박 났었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사랑은 늘 도망가에 이어서 또 한 번 OST 킹으로 불리우면서 임영웅님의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가 지금 드라마를 또 한 번 견인하지 않겠냐라는 기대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물론 드라마 자체도 훌륭해서 시너지 효과가 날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트를 장악했고 역시 임영웅 가수의 인기는 끄떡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최근에 임영웅님에게 있었던 참 이제는 입에 담기도 싫은 이 문제가 한번 있었죠. 굉장히 황당했고 어처구니 없는 그런 사건이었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김혜자님과 손석구 씨의 이 따뜻한 멜로 드라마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싹 입혀지면서 이 드라마마저도 초대박을 예고하고 있다.
인기 급상승 음악 1위에 천국보다 첫방도 전부터 OST가 불나고 있다. 이것만 봐도 뭐가 느껴지십니까? 이미 드라마 시청률이 압도적인 1위를 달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객관적으로 말씀드려도 인기 급상승 음악 1위 누가 만들었습니까? 전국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의 스밍으로 만들어진 결과 아닙니까? 그러면 이 드라마 시청률 누가 만들어내겠습니까? 바로 임영웅님의 팬인 영웅시대 분들이 본방사수를 하면서 사랑은 늘 도망가 OST의 영광과 역사와 신화를 다시 한번 쓰게 만든다라는 거죠. 최근 임영웅님 말고 많은 트롯 스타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최근 미스터 트롯 3, 현역가왕 2, 제가 실제로 많이 리뷰를 해드리면서 새로운 가수들의 파워가 만만치 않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머리를 한 대 탁 맞은 듯한 충격을 제가 요번에 또 한번 받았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임영웅 영웅시대는 변치 않는 인기 파워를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임영웅 효과